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비교하지 마, 비교하지 마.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맘대로 할래, 그게 뭐 어때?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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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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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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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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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Yeah, good, real, you like. Yeah, I'm a rising star, yeah. Ayo, get on my way. 더 따져볼게 부질없대. 대체 넌 날 왜 평가해? Oh, 너나 잘해. 여기저기 들려오는 배 gossiping은 no. 이제부터 너를 지켜 매너. Yeah, yeah. 알아서 할게. 보내버려 너의 time. 화려한 색깔의 그림판 속에 날 찾을 순 없어. 난 특별하니까. 감춰두었던 지난 고민 같은 것들 틀을 깼던 날들 다른 나로 만들어. 익숙한 것들 모두 던져버려. 다 어깨 옆에 바라보게 될 거야 나. 둥그런 태양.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비교하지 마, 비교하지 마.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맘대로 할래, 그게 뭐 어때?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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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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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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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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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Yeah, good, real, you like. Yeah, I'm a rising star, yeah. 나조차 몰랐던 나만의 느낌. 주목해, 맘대로 즐겨볼래. 내 손에 위 어디든지 다 나니까 be okay, okay, okay. 난 것부터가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비교하지 마, 비교하지 마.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맘대로 할래, 그게 뭐 어때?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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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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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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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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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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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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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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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body lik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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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Nobody like you. Nobody like me.
클라씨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다들 재밌게 즐기고 계시나요? <laughs> 네, 그럼 일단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한 명씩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맏언니 <laughs> 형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 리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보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지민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솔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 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방금 보여드렸던 곡은 저희의 Same Same Different라는 곡이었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정말요? 네, 다음 곡은 뭐죠?
네, 이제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의 좀 색다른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인데요. 바로 Tick Tick Boom이라는 곡인데 <laughs> 굉장히 좋은 노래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세요.
여러분 아시나요?
아시면 열심히 따라 불러주세요.
최고다, 최고!
가볼까요?
가봅시다.
멍청하게 난 계속 되새기지. You can set the tone, but I'm picking the beat. 너의 생각에 깊게 잠겨들지. I must say it's sweet on the yeah 될 때까지. Why 보면 넌 또 깨어나 something something. 끝없이 빠졌던 눈동자 call me joking. Don't you wonder what I do if I push the button? 터질 듯한 날 놓아줘. 또 머릿속이 어지러워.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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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운명을 더 한켠에 자리에 꽃이 핀 맘이 다 타버리게 기다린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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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괘씸하게 넌 자꾸 밀려들지. 바보처럼 난 또 휩쓸려버리지. 도망쳐봐도 계속 제자리지. 뜨겁던 그 기억에 난 대번 Why don't something something 끝없이 빠졌던 눈동자 고민적인 Don't you wonder why 날 괴롭혀 넌 몰랐어. 또 머릿속이 어지러워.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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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눈물은 뚝뚝뚝 한켠에 자리에 꽃이 핀 마음이 같아버리게 기다려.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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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한켠에 자리에 꽃이 핀 마음이 같아버리게 기다려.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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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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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T minus 4, 4, 3, 2. 저 애타는 마음속에 핀 꽃이 다 타버리게 다가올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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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다가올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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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와, 아, 후열님이 너무 잘해주신다.
<laughs> 여러분, 너무 감동인데요? 짱! 짱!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잘해.
최고예요, 최고. 너무 고마워요.
네, 여러분 어땠어요? 좋았어요?
얼마나
진짜 목이 너무 아플 정도로 열심히 응원해줘가지고 저희 너무 힘이 나는 거 있죠? <laughs> 네, 그러면 다음 곡은?
네, 다음 곡은 저희가 아마 제일 최신의 한 곡이죠?
빠밤. 뭘까요?
네, 여러분들이 아마 포인트를, 그 안무를 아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중독성 있는 부분이 나와요.
와와와.
그래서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은데 한번 연습해 볼까요?
한번
좋아요.
좋소.
해볼까요? 여러분, 저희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곡은 사이코 앤 뷰티풀이라는 곡인데요.
알아요? 알아요? <laughs>
저희의 후렴에
부분이 다
나오는데 이 부분 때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 7, 8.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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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네, 여러분 그냥 me만 계속 해주시면 돼요.
맞아요.
그냥 me가 들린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계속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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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아마 맞을 거예요.
잠시 조잉.
네.
아주 쉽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가볼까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번 가봅시다.
네.
Let's go.
미미미미.
핑크색 로봇분이 너무 예쁘네요.
잊으시면 안 돼요. 미미미미. 화이팅!
파이팅!
왜요?
결혼.
Ready or not, 날 원해 다 마주친 순간 보였었던 돌아서다 다시 날 찾지. 달콤하지만 해로워 사이코 and beautiful. Ready or not, 날 원해 down. Can you handle me? 눈빛 속 감춰진 planet 헤매게 되지. 잠들기 전 sweet like candy. 몸에 해롭지. 매일매일 날 찾는 게 고통의 lipstick. But there is no vaccine. 불만족을 with you. 1분 1초 spectacular. 아프더라도 갖고 싶어져 아슬아슬한 play. Ready or not, 나 원해 다 마주친 순간 보일 수가 돌아서다 다시 날 찾지. 달콤하지만 해로워 사이코 and beautiful. Ready or not, 난 원해 다. Can you handle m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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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Can you handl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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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Can you handle me? 한순간 난 이끈 한 발짝 들여다보지 아름다우면서도 뒤틀린 내 맘의 panic. 너라는 후 내려도 그건 날 왠지 자꾸 널 올려타고파. I want you. I'm a little spectacular. 이렇게 여러 번 꽂히면 또 가져야 하는 Ready or not, 난 원해 다 마주친 순간 보일 수가 돌아서다 다시 날 찾지. 달콤하지만 해로워 사이코 and beautiful. Ready or not, 난 원해 다. Can you handle me? Can you handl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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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you handle? Can you handle me? Can you handle? Can you handle me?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는데요?
여러분, 저 중간에 응원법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대박.
진짜? 뭐지?
단양이 짱이구만.
최고인데요?
진짜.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인데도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힘 얻고 가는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laughs> 최고, 최고!
아쉽게도 저희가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 여러분 아쉬우신가요? 자, 저희 마지막 곡은 뭐죠?
저희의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아실려나 모르겠네요. 저희의 데뷔곡인 셧다운입니다. 이 셧다운도 중간에 중독적인 부분이 있죠?
네, 맞아요. 이제 후렴 부분에 셧다운, 셧다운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도 이제 굉장히 중독적이거든요. 이제 거기를 따라해 주시면 이제 마지막 곡인 만큼 저희가 더 힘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따라해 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잘 들어볼게요.
이번에도 저희 기대해요. 알겠죠?
네.
기대할 거예요.
기대해도 되죠? 네. 오케이, 그럼 가볼까요?
가볼까요?
파이팅!
Let's go!
마지막 무대니까 기대할게요.
너무 부담 주는 거 아니야?
아, 부담, 부담.
가봅시다!
진짜 기대할게요.
새로워 저 별에 닿은 듯이 쏟아지는 반짝임. Fire and ice 내 시간 위에 sparkle 극적인 걸 난 원해. 내 심장은 뜨겁게 밟아 날 보는 시선들을 감가 새로운 조각들로 위너스를 줄게. 네 챙겨둘 건 줄게. We're about to make it fast. 이 구역의 룰 match. We gonna shut it down. Oh, it's gonna be yeah yeah yeah. 내 안에 emotion들로 이 어둠을 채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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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껏 펼쳐봐.
Stand up, head up, hands up. 흐르는 이 느낌은 cool. 소리쳐 아야야야. 반짝거려 what I do. 나답게 아야야야. 끝이 날 거야 처음 다르게. Class is over. Shut down, shut down. I'm the show. Shut down, shut down. 새로운 거짓 나야. Shut down, shut down. I'm the show. Shut down, shut down. Hey, just come to me. 눈 빛은 bright cat 오묘하게 빛날 time. 시간 상자 열고서 비밀들을 꺼내봐. 내 스타일, 내 비주얼, 내 여유와 내 자신감. 하나뿐인 보석 같은 발자국을 남겨봐. Oh, it's gonna be high. 내 안에 emotion들로 이 어둠을 채워. Oh, oh, oh. 마음껏 펼쳐봐. Stand up, head up, hands up. 흐르는 이 느낌은 cool. 소리쳐 아야야야. 반짝거려 what I do. 나답게 야야야. 끝이 날 거야 처음 다르게. Class is over. Shut down, shut down. I'm the show. Shut down, shut down. 새로운 거짓 나야. Shut down, shut down. I'm the show. Shut down, shut down. Hey, just come to me. 까지는 없는 거야. 하얀 증인들도 좋아 너 이대로 원해. Yo, let's go. 내 둘러싸 시간은 탑이야. 조명이 날 비추게 해. 어두운 밤의 별빛을 녹여내. Yeah. 다시 내 안에 숨겨진 그 느낌을 따라서 난 나를 완성해. Oh, choice my voice. Go get it. 내 소리가 가득히 울리게 흐르는 내 소리쳐 아야야. 반짝거려 what I do. 나답게 야야야야. 끝이 날 거야 처음 다르게. Class is over. Shut down, shut down. I'm the show. Shut down, shut down. 새로운 거짓 나야. Shut down, shut down. I'm the show. Shut down, shut down. Hey, just come to me.
네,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 드려볼까요? 네, 저희 클라씨는 오늘 여러분 덕분에 정말 진심으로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지금까지
클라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뒤에 무대도 열심히 즐겨요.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